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의 주식 멘토 일타강사 쿠프로입니다. 제가 오늘 에코프로비엠을 계속적으로 지켜봤는데요. 아무래도 금일은 좀 내일 좀 발표가 있다 보니까는 좀 조심스러운 움직임이 나오지 않았나 라고 좀 보여지는데요. 오늘 왜 이런 흐름이 나왔는지, 그리고 내일 그리고 이번 주 어떻게 흘러갈 건지에 대한 예상도 제가 해드릴 거예요. 그리고 중요한 키포인트들을 제가 정리한 게 있으니까는 그 내용까지 다 정리해서 한 번에 다 말씀을 드릴 거니까는 오늘 정말 중요한 내용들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내용 하나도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꼭 시청하셔가지고 좋은 정보 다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에코프로비엠이 1년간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거쳤던 이유는 기본적으로 캐짐 현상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트럼프에 대한 그런 정치적 리스크가 분명히 존재했기 때문에 이런 조정을 받았어요. 하지만 가장 근본적인 원인은 리튬 가격의 하락이 제일 큰 부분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리튬 가격 차트를 보시면요. 22년도 말 기준으로 했을 때 전일자 가격을 비교를 해보면은 거의 6분의 1 토막이 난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이러한 부담은 에코프로 BM에 엄청난 부담감을 줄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도 잘 알고 계시지만 lagging 효과죠. 그러니까 원자재를 구입하는 시점하고 투입하는 시점에 그런 가격의 하락 차이가 난다고 하면은 이 하락 부분에 대한 갭을 에코프로비엠이 떠안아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바로 실적 악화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제 하반기에 리튬의 그런 반등의 기회가 어느 정도 이제 포착이 되고 있죠. 그러니까 전 세계 리튬 최대 생산업체인 앨버말도 그렇고 아카디움도 리튬 생산을 좀 조정하기 시작했어요. 지금 중국산 덤핑 물량들로 인해서 계속적으로 가격이 하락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지금 앨버말도 그렇고 지금 팔면 팔수록 손해가 나는 그런 구조가 되고 있기 때문에 공급을 이제 줄이겠다는 거죠. 공급을 줄여서 어느 정도 가격 조정을 이뤄내겠다, 그러는 의도로 좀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공급을 축소를 시켜서 가격을 상승시키겠다는 그런 상황입니다. 공급을 줄이고 가격을 상승시킨다 라는 의미로 좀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8월 초 기사인데요. 지금 앨버말이 호주 인력의 40%를 감축을 하고요. 그 다음에 그 연간 생산량도 기존에 이제 5만 톤에서 지금 2만 5천 톤으로 50% 감축을 했죠. 이렇기 때문에 지금 공급을 줄이는 계획을 하고 있다. 그리고 아카디움도 지금 공급 과잉에 따라서 확장 계획을 일시적으로 중지를 했다. 공급량을 줄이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러한 업체들의 그런 공급 감소는 가격의 상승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리튬 가격의 상승을 반영을 해서 24년도, 25년도, 26년도 매출과 영업이익에 대한 예상 자료를 제가 만들어 봤고요.
그 다음에 또 방송에서 말할 수 없는 또 숨겨진 또 자료가 있어요. 정말 중요한 자료인데 이것도 제가 정리를 해놨거든요. 그래서 지금 참조하시면 정말 좋을 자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직장인분들을 위한 매수매도 전략도 제가 정리를 싹 해놨어요. 이 부분 같은 경우는 혼자서 하셔야 되기 때문에 제가 정말 친절하게 가이드라인까지 싹 다 정리를 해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자료만 보시고도 충분히 매매가 가능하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신청은 아래 번호 010-2549-0080번으로 BM이라고 문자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선착순 30명에 한해서 제가 자료를 전달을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는 꼭 놓치지 마시고 신청하셔가지고 혜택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에코프로비엠 주가 추이를 보시면요. 지금 전주 금요일에는 5일선하고 11선을 잘 돌파를 해놓고요. 금일은 21선을 돌파를 잘 했네요. 그래서 지금 금일 돌파를 했다가 눌렸다가 막 왔다 갔다 했는데 그래도 21선 18만원대에 안착을 잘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일단 내일 또 중요한 이벤트가 있잖아요. 그래서 광복절 특사에 대한 또 기대감과 우려감으로 인해서 좀 내일 흐름이 살짝 뭐 조심스럽게 또 움직일 수 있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내일은 그런 뉴스 플로우를 잘 보셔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흐름 자체는 18만원에 대한 하방지 테스트를 분명히 잘 받았기 때문에 전주에 본의 아니게 세게 테스트를 받았잖아요. 그래서 다시 지금 끌어올린 상황이기 때문에 저는 하락 쪽보다는 그러니까 상승 쪽에 일단 무게를 좀 두고는 있어요. 근데 일단 내일 좀 흐름을 봐야 되고 내일 뚜껑을 좀 열어봐야 정확한 흐름을 좀 예측하지 않을까라고 좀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은 슬슬 추매 준비를 하셔야겠죠? 제가 추매할 수 있는 시드머니를 좀 만들어 드릴게요. 그 방법은 매일 꾸준한 단타 수익을 얻는 거예요. 여러분의 단타 계좌에서 매일 5에서 10%의 목표 수익률을 달성을 한다고 하면은 여러분의 단타 계좌는 어떻게 변할까요? 정말로 풍요로워지지 않을까요? 한번 상상을 해보시겠어요? 여러분, 단타에서 제일 중요한 것이 뭐예요? 당일 수급 주도주를 찾는 거예요. 당일의 핫테마, 돈이 가장 많이 쏠리는 그런 주도주를 찾는 거에 타겟이 있는 거죠. 여러분들 일하시냐고 바쁘시잖아요. 시간 있으세요? 없으시잖아요. 저는 하루 종일 장을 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보다 시간이 많고 여러분들보다 주식을 한 지가 오래됐고 전문가 생활을 오래 했기 때문에 저는 그런 노하우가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보다 더 쉽게 찾을 수 있기 때문에 저한테 맡겨주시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돈 드는 것도 아니고 지금 손절 라인 한 3% 정도만 잡고 목표 수익률 5에서 10%의 수익률을 가져간다고 하면은 한번 도전해볼 만 하지 않을까요, 여러분? 한번 저 9%를 믿고 함께 한번 시작 한번 해보시죠, 여러분. 제가 금일 단타 종목으로 신풍제약을 드렸어요. 시초가 편입이었고요. 목표가는 16,500원, 손절가는 14,400원, 10% 이상 자유익절 요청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겠지만 신풍제약 같은 경우는 지금 전일 9일자에 뇌졸중 치료제 임상 관련된 뉴스가 있었죠. 그거에 대한 기대감과 코로나 테마가 계속적으로 순환매가 돌고 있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좀 관찰하고 있던 종목이었어요. 그리고 전일 시간외에서 5%의 강세를 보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금일 자리에서는 갭자리가 예상이 됐었는데 시초가 동시호가 때 거의 15,000원에서 뜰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 자리가 어디냐면은 기존의 전고점을 훨씬 뛰어넘는 그런 자리였어요. 그래서 갭을 신고가로 돌파를 하는 그런 패턴이었기 때문에 시초에 공략을 했습니다. 시가는 15,000원, 지금 거의 한 9%대에서 시작을 했고요. 거의 상한가까지 29%까지 올라갔다가 지금은 살짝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저희가 목표했던 10%의 수익률은 성공적으로 완수를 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9일날 서울약품, 8일날 휴마시스, 7일날 엑세스바이오, 6일날 수젠텍, 5일날 휴니드, 2일날 수젠텍, 1일날 넥슨게임즈, 말 그대로 수익 파티였습니다. 여러분, 항상 부족한 게 여러분 시드머니 아닙니까? 항상 돈이 부족하죠? 저와 함께 매일 5에서 10% 한번 도전 한번 해보시죠. 여러분들 어려우신 거 없어요. 문자만 받으시고 그대로 진행하시면 돼요. 신청하시는 방법은 010-2549-0080번으로 숫자 9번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순차적으로 접수를 해서 저와 매일 당일 단타를 할 수 있도록 진행 도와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망설일 필요 전혀 없으세요. 무료니까는 한번 받아보시고 매일 단타 수익 나시는 그런 경험 꼭 진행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에코프로비엠 60분 봉을 보시면요. 금일 18만원에 안착을 했죠. 금일 18만원을 이탈하는 움직임이 나오더라도 바로 회복하는 모습, 그리고 또 이탈하더라도 바로 회복하는 모습, 이렇게 좀 탄력적인 움직임을 잘 보여줬어요. 그래서 절대 눌리지 않겠다는 그런 의지를 잘 보여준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존의 저점 라인인 16만 5천원에 대한 지지가 계속적으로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하락세는 좀 마무리되지 않았나 보여집니다. 지금 뭐 근 1년 동안 기간 조정하고 가격 조정을 충분하게 거쳤기 때문에 이제는 우상향의 시기가 오지 않았나 라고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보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그런 리튬 가격의 반등은 주가 상승의 모멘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들도 잘 지켜보시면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내일은 광복절 특사에 대한 뉴스 플로우를 잘 보시면서 대응하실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뭐 일단 거의 된다고 보고는 있지만은 뚜껑을 열어봐야 되기 때문에 그러한 변동성 부분도 어느 정도 인지는 하고 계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에코프로비엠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제가 추가적으로 미국 대선 테마 관련된 자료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좀 손실을 하신 분들은 여기서 좀 만회를 하셨으면 좋겠다는 바람으로 만들었으니까는 꼭 혜택 받아보세요. 제가 금일 추가적으로 여러분들께 선물을 드리려고 해요. 다름이 아니라 미국 대선 트레이드 전략 자료를 신청하신 모든 분들께 전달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걸 만들어 놓고 솔직히 오픈해야 될까 말까 좀 솔직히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근데 요즘 장이 워낙 안 좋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에서라도 큰 수익이 나시길 바라는 마음에 제가 오픈을 하게 됐고요. 여기에는 해리스와 트럼프 트레이드 종목을 제가 보기 쉽게 분류를 다 해놨어요. 그리고 가격, 그리고 얼마, 비중을 어떻게 실어야 되는지에 대해도 제가 친절하게 설명을 다 해놨어요. 왜냐면은 이게 제가 직접적으로 리딩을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혼자 하셔야 되기 때문에 쉽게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게 리스크 관리. 여러분들이 혼자 하시면서 돈을 잃으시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철저하게 리스크 관리가 된 종목들을 검증을 한 후에 제가 정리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안심하고 활용하셔도 된다라고 확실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은 신청해서 참조하신 후에 트레이딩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010-2549-0080번으로 미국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순차적으로 접수해서 모든 분들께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무료인데 놓치시면 안 되시겠죠? 꼭 혜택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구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